안녕하세요, Hull academy입니다. 오늘도 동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내용은 두 번에 걸쳐서 했던 그 니켈 도금, 그렇죠. 자동차 장식 니켈 크롬 도금의 내식성에 대한 고찰의 마지막 편입니다. 저번 시간에 2시간에 걸쳐서 이제 이 얘기 드렸었는데, 다축 니켈로 되어 있고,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가장 오른쪽 보시면 크게 보면은 선으로 나타나 있는 그런 크롬 도금하고 그 다음에 micro particulate nickel 이렇게도 얘기도 하고요. 보통 MPS 가지고 이제 micro porous 이렇게 니켈이라고 하는데, 요 두 층이 아주 얇은 두 층이 얼만큼 내식성을 올려주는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니켈 도금을 하고 최종 마무리는 크롬 도금을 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보통 6가 크롬을 하고요. 3가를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6가가 훨씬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롬 도금을 하는 것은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그 니켈이 표층에 있으면 이제 지문 자국이 남는 거, 그 다음에 오래되면은 약간 그 산화가 되면서 갈색빛을 띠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마모성이 약하기 때문에 스크래치 같은 것들이 나서 이제 크롬 도금을 하는데, 실제로 올리는 건 0.1에서 한 0.5 마이크로로 무척 얇습니다. 그 다음에 근데 크롬을 하면은, 도금을 하면은 이제 표면에 이제 균열이 생기는데 이제 크랙이 생기죠. 그거는 이제 도금을 하는 과정에서 그 크롬 전착된 그 결정이 그 처음에는 수소를 갖다가 포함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계속 과정을 통해서 수소가 방출되면 이제 그거 때문에 보면은 hexagonal the face centered에서 cubic, 그러니까 BCC로 바뀌면서 결정 구조가 바뀌면서 거기서 이제 균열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크롬 도금층을 보시면은 왼쪽이 오늘 설명하는 microporous고요. 보시면 이제 표면에 이제 검은 점점점들이 이제 찍혀져 있고, 밑에 보시면은 그 도금층을 갖다 위에서 보면은 뭔가 하나가 이제 툭, 뭐 더 바위 같은 게 하나가 있죠. 근데 이제 오른쪽이 일반적인 그런 육각 크롬을 했을 때의 도금층입니다. 보시면 이제 뭐 거북이 등처럼 갈라져 있는데, 보면은 그 위쪽을 보면 이제 크랙이 이제 가늘게 이제 조밀하게 나 있고요. 밑에 오른쪽을 보시면은 worse라고 써놨는데 이제 굵직굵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제 강의 나가서 물어보죠. 어느 게 더 위험할까요? 그러면은 대부분 위쪽에 있는 그런 크랙이 많은 거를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저렇게 크랙이 컸을 때는, 그러니까 그 덩어리가 컸을 때는 이게 이제 소지까지 연결되어 있는 그 관통 crack, penetration 된 경우가 있기 때문에 부식에는 훨씬 더 안 좋게 되는 게 이제 크롬층입니다. 오늘 얘기 드리는 거는 왼쪽 위에 있는 그런 이런 무수한 알들이 박혀 있는 것 같은 microporous의 얘기예요.
가지고 보시면은 그 그림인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뒤에 설명하겠지만은 이 틈을 통해서 이제 그 porous가 생긴 그 검은 점을 통해서 부식이 일어나는 사이트를 갖다가 늘리고 그렇게 하면서 부식의 강도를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니켈 도금욕 중에 비전도성의 미립자를 현탁시켜 도금 피막 중에 미립자를 공석시킨다. 그래서 저번에 했던 그 사틴 니켈하고 같은 얘기예요. 근데 아마 거기서 얘기했던 그 파우더보다 훨씬 더 고운 파우더를 쓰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지금 미세한 구멍이 만에서, 그러니까 평방 센티미터당 만에서 한 3만 개 정도의 그런 미세한 micro porous가 있는 크롬 도금이 얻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때는 워낙 입자들이 작기 때문에 거의 경면의 광택을 보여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광택 니켈처럼 보입니다. 그래도 되게 미세한 파우더이기 때문에 실제로 작업할 때 이게 날리고 그래가지고 참 불편하고 그러는데, 그 다음에 이제 도금을 할 때도 계속 교반을 시켜줘야죠. 액을 해야지 이제 아니면 가라앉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근데 이게 적당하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방 센티미터당 10,000개에서 한 3만 개 정도가 부식의 내부식성에 유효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왼쪽이 정상적인 거고 오른쪽이 비정상적인 겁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아주 점들이 많아요. 이 경우에는 크롬 도금 두께의 영향입니다. 크롬 도금이 너무 얇아가지고 파우더들이 묻히는 게 없이 다 표면으로 드러날 경우에는 내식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너무 많아도 안, 그러니까 크롬 도금이 0.12보다는 더 두꺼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그림을 보시면 더 이해하기 쉬우신데, 짱 적당한 경우는 보시면은 MP 니켈 갖다 2에서 4마이크로 정도를 올리고, 그때 보면은 파우더들이 니켈 도금층에 묻힌 경우도 있고, 그 다음 크롬 도금층에서 이렇게 적당하게 표면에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0.35 마이크로 그 정도를 넘는 것이 이제 이상적인 두께로 해서 내식성, 내마모성, 외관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 우리가 파우더가 액티브 사이트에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럼 크롬 도금층이 위에 그림 보면은 파우더가 있고 좀 진한 선으로 돼 있죠. 그러면은 이게 적당하게 한 반쯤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바위 같은 것들이 되고 그 틈이 있겠죠. 그 틈이 통해서 이제 그런, 자, 다음은 너무 두꺼웠을 경우에는 이게 묻혀버려요.
아주 왼쪽 그림을 보시면 완전히 묻혀 있고 위에서 보면 그냥 이게 뭐가 푹 파여 있는 것처럼 되기 때문에 여기선 inactive가 돼가지고 파우더들이 다 크롬 도금에 묻혀 있기 때문에 그런 적당한 그 수의 파우더에 대한 그런 기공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도금할 때 크롬 도금의 두께를 잘 맞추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내식성을 올릴 수 있는지, 먼저 이런 그런 파우더가 없을 경우에는 어떤 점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롬 도금층에는 크랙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부식이 일어난다고 했을 때는 그 사이트가 적으면은 밑에 있는 브라이트 니켈에서 부식이 많이 돼요. 가지고 그 구멍이 뚫려 있는 크랙이라든지 그걸 갖다가 우리 A라고 했을 때는 부식량은 부식 전류 A에서의 양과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한 곳에 집중돼 가지고 부식이 일어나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 한 거는 지금 다음에 CAS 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지만은 일단은 그 검사하는 데서 한 점에 부식이 일어났다면 사람이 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불량으로 처분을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사람의 눈에 띄게 되는, 실제로는 아직도 semi bright nickel이라는 copper가 있기 때문에 substrate 철이라든지 플라스틱의 문제가 없겠지만은 일단 한 곳에서 부식이 일어나면은 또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외장재로 해서 미려한 외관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부식이 일어나면 안 되겠죠. 자, 근데 이걸 갖다가 여러 군데로 분산을 했어요. 이 경우에는 미립자들이 부식 발생비를 늘려가지고 부식의 집중을 줄여줍니다. 가지고 여기 보면 B, C, D라고 아까는 A 한 곳에서 일어나는데 세 군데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부식량은 부식전류 그 A, B 사이트, 그 다음 부식전류 C 사이트, 부식전류 D 사이트로 해가지고 전체적인 부식의 크기가 3분의 1로 줄어드는 거예요. 아주 이게 적절한 그 파우더를 써가지고 매우 효과적으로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적절한 그 다음 전위를 맞춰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광택 니켈에 부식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microporous 니켈은 광택 니켈보다 20에서 50mm부터 정도 볼트 정도 더 귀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은 부식이 되는데 MP 니켈은 보호되고 그 다음에 광택 니켈이 녹아나야 돼요. 근데 반대가 되면은 MP 니켈이 위에 있는 것이 녹아나게 되면은 크롬 도금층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왼쪽 같은 경우가 보시면은 적절한 케이스예요. 여기 보시면은 위에 보면은 부식이 일어났고 밑에 버섯을 갖다 거꾸로 세워놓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밑에 부식이 되어 있죠. 근데 실제로 바깥에서 눈으로 봤을 때는 열려있는 구멍이 사이즈가 아래 부식보다 작기 때문에 우리가 검사할 때 그냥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의 경우에는 반대예요. 그래가지고 광택 니켈이 훨씬 더 귀해가지고 MP 니켈이 녹아나면은 이 표면 자체가 크롬도 떨어져 나가고 뻥뻥 뚫린 그런 곰보처럼 되기 때문에 이것은 그 부식 시험에서 NG가 납니다. 아주 되게 좀 복잡한 것 같은데, 가지고 적절한 전이, 저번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각 층 간의 그 sulfa를 이용한 전이를 갖다가 잘 조절을 하고 거기다 MP 니켈, 그러니까 porous를 갖다가 얼만큼 적절히 하느냐에 따라서 내식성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보여드린 내용은 48시간의 CAS 테스트를 한 경우에요. 맨 위쪽을 보시면은 오른쪽에 그 파우더들이 적당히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에 전위차도 적절하게 조절된 경우에요. 그러면은 그 양호한 내식성을 갖는다는 게, 왼쪽을 보시면은 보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버섯이 거꾸로 서 있는 것처럼 해서 크롬 도금층에 구멍이 조금 뚫려 있고 그 밑에서는 부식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는 잘 안 보이는 거죠. 근데 보면은 중간 거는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파우더는 어느 정도 적정하게 있어요. 근데 전위차가 반대가 됐을 경우에는 지금 크롬까지 MP 니켈이 녹아나고 그 다음에 MP 니켈이 녹아나기 때문에 크롬도 떨어져 나와서 부식이 더 두드러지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거예요. 맨 밑에는 파우더도 지금 듬성듬성 아주 크게 해가지고 일부러 아마 그렇게 실험해서 찍은 건데, 전위차도 안 좋은 경우에는 그냥 왼쪽 그림 보시면 그냥 작살났습니다. 그래서 다 내식성이 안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니켈 크롬 도금을 할 때는 특히 자동차의 외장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전위차, 그 다음에 MP 니켈의 개수를 갖다가 잘 관리를 해야 되만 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테스트하냐면 아마 도금업체 가시면 보겠지만은 그 step test라는 게 있어요. 그 Simultaneous Thickness and Electrode Potential Measurement 해가지고 전해식 도금 두께 측정기에다가 전극을 집어넣어서 그 두께를 측정하면서 전위를 같이 동시에 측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왼쪽 그림을 보면은 X축은 니켈의 도금 두께예요. 보시면은 맨 왼쪽에 microporous가 있는데 밑에 X축으로 봤을 때는 한 2, 3 마이크로 정도 되고, 그 다음에 bright nickel은 한 15 마이크로, 그 다음에 very active nickel 가지고 HSA 고황 니켈인데 실제로 지금 잘 안 씁니다. 이 경우로 했을 때, 그 다음에 나머지 semi bright nickel이 한 글쎄 한 25 마이크로 정도. X축을 보면 되고, Y축은 potential이에요. 전이기 때문에 밑으로 간 거는 active한 거고 위로 올라가면은 귀한 겁니다. 보시면은 마이크로 니켈이 약간 bright보다 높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50에서 한 100 정도 그렇게 되면은 됐고, 그 다음에 고황 니켈 같은 경우에는 가장 밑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내려가기 때문에 가장 비한 놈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를 지켜주는 방광 니켈은 상당히 높은 데 있죠. 그래서 귀한 전위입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측정을 하는 거고요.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은 그렇게 해서 두께를 갖다가 광택 크롬은 한 0.3 마이크로, 그 다음에 MP 니켈, 광택 크롬이죠. 그 다음 1에서 3 마이크로의 MPS 니켈, 그 다음 10에서 15 마이크로의 광택 니켈, 그 다음에 고황 니켈은 한 1에서 3 마이크로, 그 다음에 방광 니켈이 15에서 25 마이크로 그렇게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준으로는 지금 MP 니켈하고 광택 니켈의 도금 전위차는 한 20에서 50, 그 다음에 고황 니켈하고 bright는 15에서 25. 이 경우에는 고황 니켈이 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semi bright 니켈하고 bright 니켈에서는 semi bright 니켈이 120에서 한 140mV 정도 귀한 방향으로 가게 도금을 해야 되고요. 이걸 갖다가 집어넣는 거는 저번 시간에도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sulfur의 양을 갖다가 조절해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만큼 효과 있는지 보면은 지금 CAS 테스트를 했어요. 가지고 보면은 여기 초록색이죠. 그 다음에 그 노란색은 TCT라고 그래가지고 thermal cycle 해가지고 그 온도를 높인 다음에 열충격을 줘가지고 테스트하는 건데, 일단 오른쪽에 보시면은 copper는 25마이크로, 그 다음에 SB semi bright가 12마이크로, 그 다음 bright 니켈이 8마이크로, 그 다음에 MP 니켈이 2마이크로, hexa 니켈 육각 크롬 도금이 한 0.2 마이크로 해서 total 22 마이크로에 도금을 하고 그 파우더를 갖다가 뿌렸을 경우입니다. 그래가지고 총 니켈 두께는 22마이크로예요. 보시면은 지금 64시간까지 CAS에서 문제가 없고 80시간에서도 한 9.5 정도의 rating number를 보이기 때문에 아주 우수한 내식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밑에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첫 시간에 SC5라고 그래가지고 Extended Very Severe해서 아주 부식 환경이 어려운 경우에, 부식 환경이 아주 가혹한 경우에서는 원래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35마이크로를 갖다가 니켈을 올려라. 그 경우에는 지금 66시간의 CAS를 견딘다고 그랬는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2마이크로만 도금을 하고서도 훨씬 더 좋은 내식성을 얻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니켈을 갖다 한 10마이크로 정도 줄인다면은 훨씬 더 경제적으로 우수한 내식성을 갖는 그런 크롬 니켈 크롬 도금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걸로 해서 그 니켈 도금, 멀티 니켈에 대한 내식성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